스마트 티칭으로 하는 길, 아이솔루션 전자칠판 백 배 활용하기. 이번에는 파일 관리자를 통하여 수업을 진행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보통 보게 되면 PDF 파일이나 PPT 파일, 워드 파일을 가지고 수업을 하시는데요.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파일을 유에스비에다가 꽂아서 수업을 하실 수도 있고 미리 내장을 시켜서 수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미리 내장되어 있다고 보고 지금 전체 파일 중에서 사진 파일, 비디오, 음악, 문서를 눌러서 원하시는 해당되는 부분들을 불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일을 부르게 되면 지금 학생들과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도 하고요. 지금 말씀드렸던 보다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이 손오공 버튼을 눌러서 우측으로 가게 되면 바로 판서가 가능합니다. 해서 지금 이렇게 판서를 해서 수업을 진행할 수도 있고요. 지금 이렇게 판서한 내용들을 학생들에게 바로 이메일이나 큐알코드를 통해서 스마트폰으로 전송도 가능합니다. 이 이야기는 기존에 판서해놨던 내용들을 갖다가, 어, 학생들이 다시 note-taking 하지 않고 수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제가 저장 버튼을 눌러서 공유 버튼을 누르면 지금 이 화면이 캡처된 상태를 바로 학생들에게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장으로 와서 이메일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저장되었던, 저장되어 있는 이메일로 이 판서한 내용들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지금 사용하실 때요. 자, 어플리케이션에 들어오게 되면은, 어, 오피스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여서도, 어, 수업을 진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좌측 제가, 어, 좌측에서 우측으로 슬라이드를 하게 되면은 파일을 눌러서 수업을 진행할 수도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방식으로 수업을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수업을 활용하실 때는 경우에 따라서는 지원하시는, 지원을 하는 프로그램에 따라서는 음원들을 활용하여서 수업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보다 인터랙티브하게 수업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파일 관리자를 통하여 보다 재미있게 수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